안녕하십니까? 월드신뢰티비의 공인중개사 안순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매매 수급 동향, 전세 수급 동향과 또 고양시 소식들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먼저 경기도와 서울의 그 매매 수급 동향인데요. 케이비 위브부동산 십일월 팔일 기준입니다. 매매 우위 지수를 가지고 표시를 해보았는데요. 일월부터 십일월 팔일 현재까지 표시를 했습니다. 백을 기준으로 해서 서울과 경기도의 매매 수급 동향인데요. 이렇게 백보다 아래쪽이 되면 백 미만일 경우는 매수자 우위 시장이라고 하고요. 매도자가 더 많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백을 초과한 부분에 있어서는 매도자 우위 시장으로, 어, 매수자가 더 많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일월 달과 팔월 달 보면은 경기도에서는 가장 매수자가 많았고요. 그리고 사월 달에는 경기도와 서울이 모두, 어, 매도자가 더 많았던, 어, 시장입니다. 그리고 현재 십일월 팔일 기준에는 서울과 경기도 모두 지금 현재 매도자가 많은 매수자 우위 시장인데요. 아무래도 대출 규제와 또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매수 심리가 위축되지, 위축이 되어서 그렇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다음으로는 전세 수급 동향인데요. 역시 서울과 경기도로 표시를 했고요. 전세 수급 지수 역시 백 초과한 부분에서는 전세의 공급 부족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어, 서울 같은 경우는 파란색으로 표시를 했고요. 경기도는 주황색으로 표시를 했는데, 어, 경기도가 서울보다는 어, 공급 부족 현상이, 어, 꾸준하게 있었던 지금 그래프이고요. 그리고 팔월에는 서울이 굉장히 전세난이 심했던 구간이고, 어, 일월에는 경기도, 서울 모두, 어, 전세가 그 공급 부족이었던, 어, 현상입니다. 어, 그리고 지금 현재는 사실 백을 초과이기 때문에 전세는 계속 공급 부족인데 그럼에도, 어, 약간 수그러든, 어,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경기도 아파트로 서울 거주자들이, 어, 매수한 지역인데요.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구월까지 아파트 매매 건수입니다. 한국부동산원 자료를, 어, 이용했고요. 현재는 고양시가 일 위로 이천구백삼십오 건으로, 어, 가장 서울 사람들이 많이, 어, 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남양, 남양주시, 의정부시, 용인시, 부천시 차례로, 어, 제가 열세 곳 정도를 가지고 와서 알려드리고요.
어, 그러면 고양시는 서울 거주자들이 이렇게 이천구백삼십오 건을, 어, 매수를 했는데, 어, 고양시 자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양시 아파트 매매 거래량인데요. 어, 역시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구월까지 아파트 매매 건수입니다. 현재 그 십일월 십이일자, 어, 자료를 이용을 했고요. 고양시의 그 총 그 유입 합계는 일월부터 구월까지 만 사백칠십구 건이고요. 고양시에서 고양시로 이제 그 매매를 한 건수는 사천삼백사 건으로 사십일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경기도 내에서, 고양시가 아니고 이제 관할 시도인 경기도 내에서 고양시 이제 아파트를 매매한 건수는 이천삼백사십팔 건이고요. 관할 시도의 서울에서, 서울에서 매매한 건수는 이천구백삼십오 건으로 조금 전에 보셨던 그 차트에서 똑같은, 어, 수치입니다. 그리고 경기도와 서울을 제외한 다른 도시에서, 다른 관할 시도에서 팔백팔십오 건으로 지금 나타나고 있고요. 그래서 일월부터 구월까지 아파트 매매 건수는 지금 만 사백칠십이 건입니다. 다음으로는 고양시 소식입니다. 경기신문 십일월 십이일자 소식인데요. 대곡소사선 전철 최대 난공사가 한강 하저터널 뚫렸다라는 내용인데요. 그 구간 중에 서울 강서구 개화동과 고양시 행주내동 사이에 있는 그 한강 하저의 이 점 칠 킬로미터 구간에 그 공사가 연결이 되었다고 합니다. 어, 가장 어려운 공사가 이 적기에, 어, 해결이 되어서 마무리가 되어서 대곡 소사선은 예상대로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 개통 예정이라고 합니다. 어, 약 십팔 점 삼 킬로미터 연장하는 그 공사 중에서 가장 힘든 부분을 마무리했다고 하는데요. 그럼으로써 고양시는 대곡 소사선 개통 시기에 맞춰서 이 노선을 일산역까지 연장하는 사업도 끝낼 예정이라고 합니다. 다음 내용으로 탄현의 수영장, 백석엔 다목적 체육관이라는, 어, 십일월 이일자 고양신문 소식인데요. 음, 고양시가 일산 서구, 어, 탄현동과 일산 동구 백석동에 이천이십사 년까지 공공체육시설을 건설한다는 내용입니다. 어, 탄현동에는 수영장을 비롯해서 복합체육시설이 들어올 예정이고요. 어, 지하 이 층, 지상 사 층으로 연면적은 오천사백이 제곱미터라고 합니다. 그리고 위치는, 어, 탄현동 행정복지센터 그 바로 인근 쪽에 공영주차장이라고 하는데요. 준공 예정일은 이천이십사 년 시월이라고 합니다. 백석동 같은 경우는 다목적 체육관을 예정하고 있는데요. 위치는 백석동 배드민턴 경기장 주차장 부지 정, 부지라고 하는데요. 이 위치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규모로는 다목적 체육관 내 경기 관전이 가능한 관람석과 또 이제 요가나 스피닝 같은 집단 운동이 가능한 그런 규모라고 합니다.
어, 연면적은 오백이십이 평 정도로 예정하고 있고요. 준공일은, 어, 탄현동의 그 복합체육시설처럼 이천이십사 년 사월경에 예정하고 있다고 합니다. 다음 내용은 올해 고양시 오피스텔 매매 건수가 작년 대비 사십삼 퍼센트 증가했다는 내용이 십일월 십이일자 고양신문에 실렸습니다. 어, 최근, 어, 소형 오피스텔이 아닌 아파트처럼 넓은 팔십사 타입 정도에 되는 오피스텔들이 인기가 많다고 하는데요. 어, 아무래도 신규 아파트 물량이 적고, 어, 그래서 주거형 오피스텔들이 지금 인기가 많다 보니 청약 경쟁률도 높아지고 상승세도, 상승세도 잇따르고 있다고 합니다. 지난 팔월에 풍동에 더샵 일산 엘로이가 천구백칠십육 실을 모집하는데, 어, 삼만 천이백삼십팔 건의 청약 접수가 되어서 십오 점 팔일 대 일의 경쟁률이었다고 하는데요. 어, 도표로 잠깐 보시면 일산 동구가 작년과 올해 이렇게, 어, 오피스텔 매매량이 이렇게 차츰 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다음 소식인데요. 조금 지난 소식이지만, 어, 알려드립니다. 지난 시월 이십칠일 날에 씨제이 라이브시티 착공식과 비전 선포식이 있었는데요. 어, 지금 한류 콘텐츠에 대한 미디어 부분을 고양시가 굉장히 많이 응원을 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글로벌 컨텐츠 비즈니스 타운 등을 결합을 해서 이렇게 K 콘텐츠 산업 생태계를 이끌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문화 콘텐츠 관련 업무 시설을 구축하고 또 초고층 전망대 등 랜드마크 시설도 조성한다는 내용이 있어서 알려드립니다. 구체적으로 보시면 이만 석 규모의 실내 좌석, 그리고 사만 명 이상 수용 가능한 야외 공간이 연계된 국내 최초의 초대형 아레나를 포함한 음악 디스트릭트로 구성을 하고, 그에 맞게 대규모에 맞게 숙박시설, 쇼핑시설, 친환경 생태 공간 등을 마련한다고 하고요. 이천이십사 년에 아레나 준공 및 운영 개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어, 경기도의 매매 수급, 전세 수급 동향과 고양시 소식들을 함께 알려드렸었는데요. 어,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 함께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소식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